안녕하세요, 김건영입니다. 지금 당장 오늘 오전 숏 포지션으로 수익 낸 이 수익률을 함께 보고 계시는데요. 이렇게 백구십삼 퍼센트, 백십이 퍼센트, 오백오십칠 퍼센트, 이백구십구 퍼센트, 이백육십구 퍼센트, 삼백사 퍼센트 수익이 하락장 속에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숏 포지션 잡으시고 이렇게 주무시다가 일어났는데 본 수익률이 사백칠십팔 퍼센트, 삼백사 퍼센트, 이백육십구 퍼센트, 이백구십구 퍼센트 이렇게 다들 수익 인증 해주고 계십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시장 흐름을 먼저 파악해야 하고 고래나 세력들이 이 사용하는 특급 정보, 그리고 비공식 호재 재료, 이 두 가지를 알게 되면 무조건 수익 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 많은 개미 투자자분들이 계속되는 조정 속에서 또다시 고점에 가까운 지점에 물리셔서 대응 방법을 고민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이번에 상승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이번엔 진짜 불장이겠지, 그래서 또 고점에 추격 매수, 계속 이것이 반복되면서 시드가 사라지는 것을 고민하고 계실 겁니다. 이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현재 코인 시장에 드러난 악재들만 제가 정리를 해놓은 겁니다. 지금 이 악재들 해소하기 위해선 당분간 단기 조정이 계속 될 텐데요. 그 후엔 또 다시 바닥 지점을 형성할 겁니다. 그 틈을 타서 세력들은 개미들을 공포에 밀어 넣은 후 아주 싼 값에 이 종목들을 추가 매집할 거고 다시 가격을 끌어올릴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 손절하지 마시라는 당부의 말씀을 꼭 전해드리고 싶고요. 그러면서도 이 줄어드는 시드가 너무 불안하시다 하시는 분, 오늘 같은 하락장에는 사실 레버리지 매매, 즉 선물 매매 기법으로 숏을, 숏 포지션을 보유하면서 지금 보시는 이 수익률처럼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주식에도 인버스 이티에프가 있는 것처럼 코인에도 하락에 베팅하는 상품, 그리고 아예 선물시장 숏포지션 자체가 존재하고요. 제가 공유해드리는 이 국내에서 가장 빠른 해외 시장 흐름이나 해외 고래들의 특급 정보 보시고 충분히 오늘 같은 하락장 속에서도 이분들처럼 수익을 내실 수 있습니다. 백만 원에 이백 퍼센트면 삼백만 원이죠. 천만 원에 이백 퍼센트면 총 시드가 삼천만 원 되는 겁니다. 오십만 원이어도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 언제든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상승할 때 말고 하락하는 장에서요. 제가 선물 수익 인증 그리고 선물 권유 정말 싫어하지만 상승장이 아닌 긴 조정, 긴 하락이 시작될 때만큼은 안 하는 사람이 바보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조정 속에서도 시드 모아놓고 기관 투자자들이 바닥에서 매집하는 종목들, 제가 그 특급 정보들 공유해드리면 여러분도 기관 투자자들과 같은 지점에서 그 종목들 다 매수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있는 이 악재들, 실버게이트, 후오비, 마운틴곡스, 그리고 쿠코인 소송제기, 이더리움 및 기타 리플, 알트코인 이 증권 주장, 그리고 빅 스텝 이어서 자이언트 스텝 칠십오 비피 인상 가능성, 이 부분들에 대한 악재 해소 부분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이 악재는 이제 해소되었다고 실시간 추적해서 말씀드리니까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보내셔서 이 악재들이 언제 해소되는지 실시간으로 공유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이 세력들이 매집하는 그 시점, 이 시점은 정말 하락할 때는 이 좌절 그리고 항복, 이 쌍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는 거고요. 여기서 일 차 매집 이후에 상승이 어느 정도 진행되면은 이 약세 되돌림 그리고 출발 구간, 이 구간에서 매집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제 평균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기다리면은 다시 장세가 좋아져서 그동안 보셨던 제가 현물로 수익 냈던 이런 수익들 다시 내기 시작하는 온전한 상승장으로 다시 되돌아가는 겁니다. 일월 앱토스 사백 퍼센트 중 이백 퍼센트 수익 낸 것처럼 중기 프로젝트로 현물 수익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충분히 또 드실 수 있습니다. 제가 상승할 때는 굳이 선물하시라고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단지 하락할 때는 캔들 하루 종일 보시면서 심적 고통, 정신적 고통 이런 부분만 쌓여가는 거 그냥 선물 매매로 숏 포지션 진입해서 상승장의 현물과 같은 수익률을 보시면 되는 겁니다. 다 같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바닥 지점에 사놓고 기다리면서 퍼센테이지 올라가는 것만 구경하면은 이 심적, 정신적 고통도 하나도 없고 굉장히 편안한 마음으로 지켜볼 수 있습니다. 저희 무료 가족방, 무료 정보 공유방에 계시는 이분들의 그 당시 고민이 뭐였는지 말씀드리자면 현재 수익률 팔십칠 퍼센트인데 이거 칠십 퍼센트대까지 떨어졌을 때 익절해야 할까요? 어디서 익절해야 할까요? 이 부분이 가장 고민이었습니다. 제가 이 종목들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수익 낼 수 있다고 말씀드려도 당장 팔십칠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내려가는 약한 조정에 흔들리시는 거죠. 제 말 믿고 끝까지 오시다가 백오십 퍼센트, 백팔십 퍼센트까지 수익 내신 분들도 계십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조정 끝나면 바로 히든 루트를 통해 입수하는 비공식 정보 공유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상적인 매매를 할 수 있도록 이 매집과 약세 되돌림 구간 그리고 이 침체 구간 이 두 가지에서만 매수 버튼을 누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비공식 정보 공유 받으시면서 바닥 매집 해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하락장에서 시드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적은 시드로 큰 시드 만들어보고 싶으신 분들, 하락장에도 단타 수익으로 하루에 삼십만 원, 오십만 원 벌어 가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매매 기법과 해외 기관들 사용하는 비공식 정보 공유해드리는 제 무료 정보 공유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영상에서 현재 시장 가장 빠른 시황과 함께 여러분 당장 오늘 수익 내실 수 있는 내용 나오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번호 남기신 분들은 오늘 수익 낼 종목 확인하시고 수익 인증 꼭 부탁드립니다. 네, 룸네트워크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일봉 여기 터치는 무조건인데 돌파하고 지지를 해야 추가 매수를 하고 홀딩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상단에서 꼭 분할 익절하고 리스크 관리 하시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재차 저항받고 여기까지 내려오면은 여기까지 무조건 간다고 생각하시고 접근하셔야 손해를 보는 일이 없습니다. 지금 코인 상황이 보시는 것처럼 큼지막한 악재만 정리해도 이 정도인데요. 사실상 일월부터 시장은 계속 회복을 하고 있었고 이런 단기 조정을 우리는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적절한 단기 조정은 바닥권 형성을 위한 필수 불가결한 존재다. 그러니까 언제까지만 올라가기만 하고 내려가기만 하는 종목과 그 테마는 없습니다. 즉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아라, 이 공포에 해당되는 이 단계를 거치는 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여기선 자료를 보셔야 좀 더 와닿으실 것 같아서 제가 자주 보여드리는 이 다우 이론 함께 보여드리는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기관이나 세력, 이 해외 고래들은 보통 이때 첫 번째 매집을 천천히 하고요. 한번 시세를 끌어올리면서 본격적인 매집을 하고 약세 되돌림으로 개미 투자자들을 털어낸 뒤에 상승을 합니다. 이때 털려나간 우리 개미 투자자들은 아, 저 종목 내가 샀었는데 저 개미 털기에 털렸네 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러고 이 본격적인 상승을 놓친 뒤에 탐욕 윗꼬리 단계, 그리고 이 밑꼬리에서 말아올린다고 신나서 올라타가지고 이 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잠깐 맛보고 나서 되돌렸을 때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까지 이제 쉽게 내려가는 그런 매매를 다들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혹은 반복하실 거고요. 이 흐름대로 이천이십삼 년도 수익을 낼 생각인데요. 사실 크게 봤을 때는 지금 항복 단계, 이 단계로 내려가는 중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사이클은 주식이나 코인 시장, 이 모든 자산 시장의 근본 메커니즘이라 반복되고요. 엘리엇 파동도 다우 이론을 기반으로 나온 그런 이론이기 때문에 모든 이론의 기반이 되는 다우 이론입니다. 결국 이런 하락장에서 시드를 모을 줄 알아야, 그리고 시드를 모을 수 있는 레버리지 기법으로 시드를 증식시켜 놓아야 기관들이 매집하는 이 초바닥권, 이 침체와 매집, 강세 일 국면과 약세 삼 국면 바닥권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이때 기관들이 매집하는 바닥권에서 특급 호재 정보, 비공식 업계 정보, 이런 정보들로 종목들을 선별해서 매수해 놓으면은 고래와 함께하는 개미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아무나 다 매수할 수 있는 정보면 정보가 아니라 그냥 데이터, 그리고 찌라시, 그리고 상승의 단순한 명분일 뿐입니다. 정보란 수없이 많은 데이터들 중 가치 있는 데이터를 가공한 것 혹은 그냥 보기 좋은 단어로 뽑아낸 것인데요. 여러분께 그 정보 안에서도 또 가공돼서 기관 세력들이 사용하는 특급 정보와 그 키워드들 공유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뒤에 특급 정보, 그 정보 중에서 덜 민감하게 포괄적으로 제가 설명해 놓은 자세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이 종목들 꼭 기억해 놓으시고 올해 투자 인생 바꾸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십일월 에프티엑스 사태부터 계속해서 강조하던 이 미국 중국의 코인 점유율 전쟁으로 얻는 수혜에 관한 자세한 내용인데요. 에프티엑스 사태 이후로 미국과 중국이 점유율 전쟁을 두고 계속해서 신경전을 벌여오고 있던 사실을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몰라서는 안 되는 부분인데요. 올해 일월 일일이 되자마자 중국은 엔에프티 거래소와 가상자산 국가급 거래소를 오픈했고, 미국은 월스트리트의 이디엑스엠이라는 새로운 거래소로 바이낸스의 코인 점유율을 견제하고 있습니다. 사실 중국의 주석 시진핑의 파워는 대단한데 시진핑이 중국 코인 시장을 개방함으로써 지금 천문학적인 돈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미국을 넘어서기 위해 총력전을 가하고 있는 부분이죠. 지금 미국과 중국의 통화 공급량을 보시면은 미국은 코로나 이후, 코비드 사태 이후 풀었던 정책들, 그 정책들로 늘어난 엠투 공급량을 회수하면서 긴축을 하고 있고요. 그와 반대로 중국은 코로나 때 크나큰 지원 정책을 사용하지 않아서 이제 통화량을 올리면서 점유율을 올리고 있습니다. 미국이 부진한 틈을 노리는 거죠. 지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이 명단은 미국, 중국의 이 코인 점유율 전쟁 여파로 나온 수혜주 명단인데요. 이 명단을 제가 십이월 말부터 알고 있었기 때문에 지난 영상들에서 보셨던 것처럼 이렇게 네오로 육십 퍼센트씩 세 번의 수익을 냈는데 다들 수익 내셨거나 눈으로 인증을 함께 보셨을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한번 이렇게 좋은 매수 시기에 매수 타점에 단타 진입 정확하게 기관 투자자처럼 매매를 하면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수익도 어렵지 않게 낼 수 있습니다. 나머지 종목들도 여러분들 수익에 꼭 도움이 될 종목이니까요. 이번 중국, 미국 관련 종목으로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종목들입니다. 여기서 보시는 이 컨플럭스, 지금 중국에서는 중국 최대 정치 행사인 양회가 진행 중인데요. 이 양회의 좌석 배치로 드러난 이 상하이 천하, 이 상하이 천하가 왜 중요했는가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이 컨플럭스, 상하이가 직접적으로 투자를 한 코인입니다. 지금 중국의 이 정치 행사에서 보이는 시진핑의 측근 이 라인들이 다 상하이 쪽 사람들인데, 그 상하이가 직접적으로 투자한 이 코인 무려 삼십사 일간 천삼백 퍼센트에서 천사백 퍼센트 상승하는데 단 삼십 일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중국 코인은 보시는 것처럼 한번 상승하기 시작하면은 이렇게 뒤도 안 보고 미친 듯이 상승을 하는데요. 지금 삼월 칠일부터 삼월 십삼일까지 진행하고 있는 중국 양회에서 이 씨에프엑스처럼 천 퍼센트, 천오백 퍼센트 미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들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이 양회에서 시진핑이 직접적으로 밀어주는 이 종목들, 씨에프엑스처럼 컨플럭스처럼 상승할 종목 하나는 이미 제가 히든 루트를 통해서 정보를 수집해 놨고요. 이 부분만큼은 영상에서 공유해드리기 조금 민감한 부분이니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무료정보 공유방 입장하지 않으신 분들 중에서 다음 주 양회, 즉 삼월 십삼일 이전에 이 컨플럭스처럼 천 퍼센트, 천오백 퍼센트 엄청난 상승 보여줄 시진핑 직접 수혜 종목 공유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해당 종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 당장 다음 주 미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이 종목으로 모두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